제가 자금력이 된다면 사고 싶고요. 15억 이상은 가야 됩니다. 강남권이 15분대. 미래 가치는 매우 밝다고 봅니다.
GTX 파헤치기 네 번째 시간, 군포 금정역입니다. 트리플 역세권이 될 이곳의 부동산 함께 파헤치러 가시죠.
금정역 이편한 세상 공인중개사입니다. 금정역 기준으로 10분 이내 재개발이 지금 현재 잡혀져 있어요. 금정역 1지구, 2지구, 그 다음에 역세권 지구, 이렇게 세 개 지구로 나누어집니다. 2지구 같은 경우는요, 7월 말 이전에 지구 단위가 지정이 이제 될 거예요. 그리고 늦어도 3년에서 5년 사이에 이주가 시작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8년 이내는 20층에서 32층 사이로 2100세대 정도가 들어올 예정입니다. 금정역 앞에 상업지역이 있어요. 권리 문제가 있다 보니까 조금 공사가 지연되고 있긴 한데, 여기는 이제 48층 주상복합으로 예정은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금정역 앞으로 환승센터가 이제 지금 예고가 돼 있죠. 2026년 그때 완공하는 걸로 일단 군포시에 확인해 본 결과 그렇습니다. 전과 후로 본다면은요, 한 3억, 2, 3억 이렇게 반등을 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34평 기준으로 해서 지금 12억 2천을 찍었어요. 지금은 이제 9억 5천 거래가 됐고요. 이제 호가는 10억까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발표 전이나 발표 후나 아직까지 여기 금정역 기준으로 3번 1, 2 신도시죠. 아직 저평가됐다고 봅니다. 지금 시노선 발표하고 나서요, 움직임은 대체적으로 관심도가 높았습니다. 최근에 인덕원 시노선 되면서 그쪽으로 이제 쏠림 현상이 조금 있었는데요. 향후는 굉장히 밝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금정역 앞으로 이제 환승센터가 들어올 예정이잖아요. 그렇게 되면 그 인근 지역이 이제 개발을 할 수밖에 없어요. 향후는 저는 래미안 하이어스 또는 이제 숲세권, 여기 이편한이 더 주목을 받을 거라 예상합니다. 그 이유는요, 초등학교를 다 단지 내에 안고 있어요. 근데 이제 힐스테이트는 초등학교를 이제 금정초등학교 이쪽으로 와야 되는 거예요. 그럼 거기서 아이들이 그 상업지역을 지나서 학교 다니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제가 자금력이 된다면 래미안 하이어스를 사고 싶고요. 그게 또 자금력이 조금 떨어진다면 여기 이편한 세상이 래미안에 비해서 아직까지는 같은 평대가요, 지금 한 2억 5천 이렇게 차이가 있습니다.
래미안 34평 기준으로 본다면 15억 이상은 가야 된다고 봅니다. 힐스테이트가 이제 내년 입주다 2022년 4월 입주다 보니까요. 상승 견인이 되지 않겠나 이렇게 내다보고 있고요.